냉장고에 넣어두었던 초콜릿이 밤사이에 없어졌습니다. 엄마가 네 명의 자녀 A, B, C, D에게 물어본 결과 다음과 같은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가지가 모두 참인 거예요. 자, 위 사실을 바탕으로 초콜릿을 먹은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기역에서 두 명의 자녀만 초콜릿을 먹었습니다. 니은에서 A가 초콜릿을 먹었다면 C도 초콜릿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A가 먹었다면 C도 먹었으니까 A, C 이 두 명이 범인이 되겠네요. 이게 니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요. 디귿을 통해서 자, D가 초콜릿을 먹지 않았다면 C도 초콜릿을 먹지 않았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디귿도 참이니까 이 디귿의 대우도 참이 되거든요. 그래서 디귿의 대우는 뭐냐? C가 초콜릿을 먹었다면 D도 초콜릿을 먹었다가 됩니다. 그래서 C가 먹었다면 D도 먹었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해석을 해볼까요? 자, C가 만약에 먹었다고 해봅시다. C가 먹었다고 가정을 하면 D도 먹게 되고요. 네, 이 두 사람이 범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A가 먹었다고 한다면 A가 먹었다고 한다면 C도 먹게 되죠. 자, C가 먹었다면 D도 먹게 됩니다. 그래서 A가 먹었다면 C도 먹게 되고 C가 먹었다면 D도 먹게 됩니다. 그래서 모순이 되죠. 기역에. 기역에서 두 명의 자녀만 초콜릿을 먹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A가 먹었다고 하면 C도 먹고 D도 먹으니까 이 세 사람이 먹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A는 절대 초콜릿을 먹지 않았습니다. 먹지 않아야 돼요. A는. A가 먹었다면 세 명이 먹게 되니까요. 자, 이제 리을에서 리을 A가 초콜릿을 먹지 않았다면 B도 초콜릿을 먹지 않았다. 이게 참이죠. 그런데 이 리을의 대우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B가 초콜릿을 먹었다면 B가 먹었다면 A도 먹게 돼버려요. 자, 아까 A는 초콜릿을 먹지 않았다가 됐죠. 만약에 B가 먹었다면 A도 먹게 되고 A가 먹었다면 C도 먹게 되고 C가 먹었다면 D도 먹게 되고 네 명이 다 먹은 게 되잖아요. 자, 기역에 맞지 않죠. 그래서 B가 절대 초콜릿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먹지 않아야 돼요. B가 먹었다면 네 명이 다 초콜릿을 먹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B는 절대 초콜릿을 먹지 않았습니다. A도 절대 초콜릿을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초콜릿을 먹은 사람은 C하고 D인 거예요. 그래서 오 번이 되겠습니다. 네.